안녕하세요, 해골고이물입니다 아까 전에 철권에서 뚜까 맞고 와, 어, 지금 하, 페이데이로 왔어요. 역시 저한테는 페이데이가 마음의 휴식처 같은 그런 게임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요? 브루클린뱅크 오버키를 아까 전에 제가 철권에서 뚜까 맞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판을 했는데 두판다 기가 쓰그 골렘 같은 애한테 쳤거든요 뚱땡이 그래서 이 뚱땡이를 제가 좀 잡으려고 합니다 게임 설정은 비공개고요. 이정도면 은뭐 오버킬인데 에이 설마 뭐 오버킬인데 이정도로 쉽게죠뭐 그쵸? 경기관총 원다운 트리이지만 아나키스트의 양복을 썼으므로 사실상 모든 난이도에서 가능한 그런 스케일 세팅입니다 이것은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로그 아나키 콤비로 데스센텐스 가면을 쉽게 얻자인가? 거기에 있을 겁니다. 있습니다. 그 틀입니다. 이게 뭐 복제인간 부대 불도저 일반적 미니드신 스폰들 특수 경찰의 종류를 정합니다. 에이 뭐 10조 이 정도 오버킬인데 설마 제가 플레이시간만 무식하게 몇 시간인데. 어디지? 에센 안 샀나? 샀구나 적이겠다 이따 준비하러 갈때 뭐야 넌 엎드려 엎드려 움직여 오케이 어 눈사람이다 어휴 귀여워 뀨? 아 맞다 여러분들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고난이도를 가면은 이렇게 방수콜을 찍고 들어갈 때가 있는데 요거 이렇게 찢느라 오래 걸리시지 마시고 이렇게 가셔서 유리 깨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이렇게 찢어주시면은 간단하죠? 어, 이게 뭐야? 안 그래도 도저 극딜인데. 근데 피가 뭐유치한인지안 그러면. 오, 뭐가 뭐가? 그렇게 막 무식하게 어렵진 않겠다.

뭐야 어디 서어나 <laughs> 보고 저기로 또 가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하필은데 서벌 페이스티야 뭐요 얘는 힐링 도저가 녹는다 제가 지금 난이도 높은데서 도저 잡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양각대를 세우면은 반동이 없어요 이렇게 머리에다가 밟으시면 됩니다 야 무슨 도저 마스크도 안 벗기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반동도 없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바로 죽죠 명중률이 확 올라가니까 이 동무 뭐 솔직히 개꿀팁 인정하셔야겠는데 싸니까 극혐이다. 이제 바깥으로 살짝 나가서 모인 도저들을 바깥으로 살짝 빼줍니다. 얘들이 좀 느려가지고 털에. 스나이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도저가 51. 됐다, 이제 도저기로 대부분을 바깥으로 빼내줬으니까. 안에 있는 요 친구도 먼저 이렇게 여유롭게 잡아주시고. 가방가방 가방. 사람들을. 아, 아, 근데 이렇게 도 저가 녹 으니까 뭔가 기분 좋긴 하다. 거의 멍하니 보고 있 어도 기분 좋아 지는 영상 때문에 그렇게 켜고 3분을 내면 아. 닥쳐자 아... 음. 어, 도저가 사르르 녹은이 얼마나 좋아 저기 하나 있다 두 마리 남았고 뭐야. 나머지 한 마리? 그럼 이제 나머지 한 마리가 어딨지? 이제 스나이퍼가 저렇게 멀리 있을 때 총에 탄 퍼짐으로 잡기 힘든 상황에서는 자해골고 인물이랑 터렛이랑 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 되는데. 내가 막, 뚜두두두두두 쏟다가 내가 쏘다 빠져야 되는데. 와, 도저히 때 들어오는 것들 봐. 극혐이 진짜. 터렛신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건 얼마나 남은... 뭐지? 이 아주 오 엄청 많다 야 여기봐 이렇게 뭐 대충 헤드라인에 갈겨주기만 해도 도저들은 다 맞아요. 얼른 이렇게 런데 이렇게 헤드라이에오와 방금 방금 도저 진짜 엄청 많이 잡았다. 금고 열렸어? 됐다. 이 10포는 이 10포는 가까이 붙었있으면다 데미지 받습니다. 떨어져야 돼요. 아, 락픽 으음 들어왔나 보다. 예, 여기 지금 들어온 게 뭐야? 이 총이 되게 안정성 면에서도 좋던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원, 초기에 원다운 스킨트리 강의할 때 썼던 그 총이 살짝 안정성이 좀 떨어졌었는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도저 마스크를 쏘주면 도저가 그냥 깔끔하게 다 녹아주죠. 아 이렇게 <laughs> 찰권에서의 복수를 좀딴 데다가 이렇게 해버리는 그런 말도 안되는 이상한 일이 좀 있었긴 한데 <laughs> 와 씨, 사, 80명밖에 안, 80마리밖에 안 잡았는데 40만 딜을 꽂아버렸네 와... 진 이런 뮤테이터 같은 경우는 왜 데미지를 경험치 같은 걸 조금은 더 주는 그런 뮤테이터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도저 같은 걸 잡기는 몹시 힘들거든요. 저 같은 사람이나 이렇게 막 씹어먹고 다니는 거죠 오버킬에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런 뮤테이터 같은 경우는 조금 경험치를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저를 씹어먹을 수 있었던 저의 스케일트리는 요버즈소 사이 라이트머신 거네. 그림악힌 뭐 1, 2주 사건입니다. 그림 사건이군요. 그냥 뭐 경기관총 원다운 아나키스트 세팅입니다. 뭐 이렇게 찍어주시고 인포서도 이렇게 테크니션 신체전문가 찍어주시고 고스트 피지티브 요렇게 뭐 이렇게 쨌든 그 철권에 대한 복수를 또 여기 페이데이에 와가지고 그냥 풀어버리네요. 어쨌든 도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데스시를 시도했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뭐라 해야 되냐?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오버킬로 일단 낮춰왔는데 오버킬은 또 따로 씹어먹을만하네요. 간단해요 아주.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제 좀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날에 찾아뵙겠습니다.